혹시 주말에 방문할 이색적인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이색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전통시장처럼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단순한 쇼핑 공간을 넘어 우리 동네의 새로운 활력소로 떠오르고 있는 골목형 상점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골목형 상점가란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에 따라 지정되는 상권 활성화 제도인데요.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점포가 2000제곱미터 이내 면적에 30개 이상 밀집한 구역을 대상으로 상인회가 신청하면 지자체에서 지정하게 됩니다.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되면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무엇보다 전통시장에 준하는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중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혜택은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인데요. 특히 오는 9월까지는 온누리상품권 구매 시 10% 할인에 10%를 추가로 환급해주는 디지털 온누리 환급 행사도 진행되고 있으니 방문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연수구에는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연수구는 2022년부터 골목형 상점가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연수구 송도동에는 제1호 송도 커넬워크를 시작으로 아트포레 판매시설과 송도 타임스페이스가 있는데요. 이어서 연수구 청학동 용담로 일대와 선학동 음식특화거리에도 골목형 상점가가 지정되었는데요. 그리고 바로 지난 2025년 6월 25일 세 곳이 새롭게 추가 지정되었습니다. 바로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 상점가가 제6호로, 송도 트리플타워가 제7호로, 그리고 송도 이리옴 프라자가 제8호 골목형 상점가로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로써 연수구는 인천의 다른 지자체 중 올해 가장 많은 골목형 상점가를 지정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게 되었는데요. 온누리상품권 사용처가 그만큼 확대되어 골목상권의 실질적인 매출 증대와 내수 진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주말 새롭게 단장한 우리 동네 골목형 상점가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관심과 방문이 우리 지역 상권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행자 정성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연수구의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